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죠.
네.
심석희 사태, 스포츠 전문 김상래 기자와 함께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부분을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석희 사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는 거 어떨까요?
네. 유명한 연예 매체에서 최초로 이제 기사가 나왔죠.
디스패치.
네. 일단은 두 가지 갈래로 볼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는 뒷담화.
예.
그 시점은 이천십팔 평창 올림픽이에요. 쇼트트랙에서 나름의 성과를 냈는데 성과를 낼 때마다 심석희 선수는 기뻐하지 않는 듯한 모습을, 뭐 팀 동료가 특정 종목에서 떨어지면 약간 기뻐하는 듯한 모습, 그리고 뭐 예선 통과해서 막 기뻐하면 아 꼴보기 싫다, 약간 이런 뉘앙스로 대화를 나누는 게 이제 공개가 됐죠.
예. 음. 예. 그,
메신저 대화. 근데 그 대화 상대 또한 국가대표 멤버였다. 국가대표 코치, 그 당시 C 코치로 표현이 됐죠.
예. 예. 그런데 뭐 이렇게 <laughs> 순화해서 말했지만 상당히 대화 내용은 원색적이고 아주 자극적이었다라고 평할 수 있겠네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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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에 이제 많은 눈길이 쏠렸던 게 사실이죠. 천 미터 결승, 요 경기 하나로 메달색이 결정되는 경기가 앞두고 있었어요. 그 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코치가 먼저 얘기를 하죠. 뭐 정 안 되면 하다가 힘 남으면 뭐 이런 표현을 쓰면서 브래드버리 하자는 얘기를 합니다. 이 브래드버리가 누구냐?
예.
이천이 년 아마로 기억을 하는데 솔트레이크 시티 올림픽 그 당시 이제 가장 큰 이슈는 그거였죠.
예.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안톤 오노 선수가 뭐 아!
안톤 오노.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반미 감정이 극에 달했던, 뭐 맥도날드 불매운동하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고, 네네.
<laughs> 예. 예. 이십 년 전 얘기네요.
그리고 육백만 명이 온라인 서명을 하면 재경기가 치러질 수 있다, 이런 개소문.
예. 예. 예, 그, 괴소문입니다.
네.
예, 개소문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그때 사실 그게 가장 큰 이슈였는데, 오히려 다른 나라에서 봤을 때는 브래드버리 사건이 큰 사건이었다. 이게 뭐냐?
음.
갑자기 얘기하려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특정 종목에서 그 당시 이제 우리나라 최고 스타는 김동성이었고 라이징 스타가 안현수였는데 김동성은 떨어진 상태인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예. 아, 오백, 천오백 뭐 이런 종목에서 이미 김동성은 탈락한 상태였고 라운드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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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승이었는데 안현수, 그 당시 이제 또 중국의 거두였던 리자준, 그리고 미국의 안톤 오노, 그리고 이탈리아인가 어디에 한 명 있었고, 그 다음에 호주 선수가 있었어요.
예. 예.
그 선수 이름이 브래드버리인데 객관적 전력이 가장 떨어지는 선수, 그리고 나이도 들었고, 그래서 참가의 의의를 두고 이제 그 선수가 결승에 나섰어요.
예. 예, 예.
다섯 명이 참가를 해서 스타트 했는데 초반부터 격차가 벌어져요. 네 명의 선수는 치고받고 아주 그 선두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브래드버리 선수는 한 사분의 일 바퀴 정도 한참 처져서 가고 있었는데 그 네 명의 선수가 뒤엉켜 버립니다.
음. 예.
그래서 우르르 넘어지면서 브래드버리가 어부지리로 일 등을 먹는, 그러니까 뭔가 그런 넘어지고 그런 사고를 만들자고 코치가 얘기를 한 거죠.
예. 예, 예. 예. 예.
이번 평창 올림픽 때 대회 기간 중에 코치가 브래드버리 만들자고 하니까 심석희 선수가 응응.
예, 예. 예, 예. 예. 예.
결국 천 미터 결승에서 최민정 선수와 심석희 선수가 나란히 출전을 해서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둔 상황에서 이렇게 둘 다 사 위, 오 위로 달리고 있었거든요. 심석희가 사 위, 최민정이 오 위로 달리고 있었는데 한 바퀴 정도 남은 시점에서 둘 다 아웃코스로 추월을 시도하다가 충돌을 하면서 둘 다 넘어지게 돼요. 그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돼서 결국 노메달, 심석희는 실격, 최민정은 사 위로 골인을 했었는데, 경기 끝나고 나서도 그 코치가 아, 뭐 후련하겠다, 뭐 약간 칭찬하는 식으로, 그리고 나라면 뭐 최민정을 실격을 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고, 심석희 선수도 뭐 웃으면서 화답을 하는 그런 대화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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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이 대화 내용이 공개가 되고 나서 다시 그 경기를 돌려보게 되죠.
예.
그런데 어떤 시각에 따라 참 그게 또 어렵기 때문에 뭐 우리 같은 일반인이 보는 거랑 전문가의 시각은 또 다를 수가 있고, 근데 뭐 일각에서는 이렇게 돌 때 심석희가 분명히 뭐 손으로 잡아채는 듯한 모션이 있었다, 아니다, 뭐 정당한 레이싱이었다, 뭐 이렇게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르다. 네. 음. 네. 음. 네. 어. 그 대화 내용이 어떻게 공개됐냐도 굉장히 어떤 주목할 포인트 중 하나인데요.
아, 예. 그거는 이제 제가 역으로 여쭤보고 싶은 지점인데, 이런 내밀한 대화 내용이 어떻게 공개가 됐냐.
예.
처음에는 그거에 대해서 뭐 자세히 나오지 않았거든요.
네.
어쨌든 그 메신저 대화라는 것이 둘만 알 수 있는 일인데, 그런데 이 코치도 이게 까발려졌을 때 자, 득될 게 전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심석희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 이전으로 또 시간을 돌렸을 때 심석희 선수가 또 큰 사건의 중심에 서 있었잖아요. 폭행 사건.
예. 예, 예. 평창올림픽.
평창 개막하기 한 달 전쯤에 이제 문 대통령이 선수촌에 격려차 방문을 합니다. 근데 그때 심석희가 없어요. 제일 유명한 선수인데 그 당시 그 시점에 가장 유명한 선수, 가장 인기 있는 선수가 심석희 선수였단 말이죠. 어디 갔냐? 알고 보니 탈출을 한 거죠. 선수촌을. 이탈.
음.
왜 이탈했냐? 코치한테 두들겨 맞아서.
예.
결국 이게 파문이 일면서 유야무야 대회는 치렀지만 그 이후에 결국은 그 코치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합의 시도도 하고 뭐 과정을 거쳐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징역을 맞은 걸로 기억을 해요.
예.
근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 갑자기 그 재판 판결이 땅땅 내려진 이후에 심석희 선수가 또 한 가지 폭로를 또 합니다. 나 성폭행을 당했다. 그래서 또 재판 과정이 이어졌는데, 대화가 유출이 된 경위는 조재범 전 코치도 어쨌든 현재 시점에서 이 심까지 진행이 됐거든요.
예. 예.
근데 징역 십삼 년이에요. 그 재판부의 판결이. 구형은 이십 년을 때려 맞았고.
예.
근데 이 재판하는 과정에서 어쨌든 자기 방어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자료를 다 요청도 하고 하는 중에 휴대폰을 이전에 뭐 나눠둔 대화라든지 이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포렌식 검사를 했다고 해요.
예. 예.
이거를 유출했다. 여기까지는 다 확인된 상황입니다. 조재범 측에서 어쨌든 뿌렸다. 뭐 언론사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뭐 빙상연맹이라든지 대한체육회라든지 이런 기관에도 좀 뿌린 것 같아요.
음. 예.
그 안에 있던 내용이 바로 국가대표 동료들에 대한 욕설, 비방이나 브래드버리 하자.
예.
어, 승부 조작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 브래드버리 하자 해서 얻는 거는 뭐였나요?
그러니까 브래드버리 하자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 뭐 그거는 그들만이 알겠죠. 뭐 자세한 얘기, 뭐 누구를 어떻게 해라는 얘기는 안 나왔으니까.
네.
그런데 어쨌든 핵심은 우승 후보가 아닌 선수를 우승하게 만들자 이런 의도가 아니었나.
음.
사실 그때 가장 우승 후보로 평가되던 인물은 심석희 또는 최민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사실 최민정 선수가 워낙 탁월한 기량을 발휘하는 선수고 그 당시에 분위기도 좋았기 때문에.
음, 예. 그래서 뭐 그 사건에 대해서는 지금 뭐 대략적인 나온 사실은 이렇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박, 그러니까 조재범 코치가 원하는 것은 결국 심석희의 뭐 이미지 등 뭐 혹은 이 뭔가 메신저에 대한 공격을 하겠다는 거 아닐까요?
네. 그렇죠. 뭐 지금까지는 이제 나온 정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부터 뭐 추가적인 얘기를 할 텐데 그 전에 제 대전제를 하나 깔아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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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 이 빙상, 특히 쇼트트랙 이쪽은 좀 얘기를 듣기 전에 한 가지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예. 예. 왜 어떤 비상식이 비상식인가요?
상식적이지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특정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어떤 주변 인물들의 대응을 우리가 예상하잖아요. 보통 아, 이런 일이 일어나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지 하게 되잖아요.
예. 예.
사람이라면 보통 얘기 들으면서 생각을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상식적인 선에서 예측을 하면 안 됩니다.
완전 개판인가요?
정상이 없습니다.
그 정상이 없다는 것의 하나의 예 중 하나가 저는 최근에 나왔던 최민정 선수 등도 녹취를 다 하고 있었다는 네.
네. 네.
걸 보면은 이게 일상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계속 녹음기 켜놓고 이러고 있진 않잖아요.
네. 네. 근데 녹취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얼마나 그 안이 정글 같았으면, 살벌한 그거였으면 그렇게까지 하겠나.
예. 예.
어떤 자기 방어의 수단이라고 봅니다.
예, 예.
녹취는. 네.
그러니까 그거, 그거는 이제 자기 방어의 수단이긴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얼마나 그 안이 정말 아수라장이었는지를 볼 수 있지 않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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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장면이 그래서 팍 떠올랐어요. 이번 사건을 보면서 그 영화 타짜를 보시면 그 거의 후반부에 배에서 이제 도박판이 벌어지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거기서 그 호구 김혜수 배우를 붙잡고 막 예림이 뭐 예림이는 나가 하는데 갑자기 이제 예림이가 정색을 하면서 미친놈아 뭐 내가 아직도 예림이로 보여?
예.
약간 그 그런 판이다. 이 빙상판이라는 것이 그 배 위.
예. 예. 어, 예, 그렇죠.
네.
그 정도로 진짜 우리의 예측과는 전혀 다른 대응을 하는 곳이라는 것을 미리 알, 알려드립니다.
네, 네. 네. 정상이 아닙니다.
예. 지금 현재 그 디스패치의 폭로 기사 이후에 심석희가 뭐 연금 박탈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 외에도 그 외에도 많은 논란들이 있잖아요.
네. 메달 박탈해야 된다.
그런 얘기에 대해서 한번 하나하나 짚어주시죠.
네. 이게 워낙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저의 의견은 최대한 배제하고 제가 들은 얘기 진짜 일각에서는 메달 박탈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해야 한다, 너무 실망스럽다, 어떻게 같은 국가대표를 그렇게 욕하고 오히려 무슨 뭐 이제 다른 나라 선수를 응원했다는 대화 내용도 있거든요.
예. 예. 네. 네. 예. 망, 망칠 수 있냐? 예. 예.
다른 나라를 응원할 수 있냐, 어떻게 국가대표로서. 그리고 이거 승부 조작 아니냐, 브래드버리 하자는 실제로 충돌해서 넘어지기도 했고.
음, 음.
네.
어쨌거나 메달 박탈을 해야 된다.
네, 뭐 그런 얘기들이 마, 많고 그 뭐 빙상연맹도 이게 그냥 지나갈 수는 없잖아요.
연금 박탈해야 된다.
그래서 뭐 조사위원회를 꾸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위원들의 뭐 구성도 윤곽이 나온 걸로 알고 있고 빨리 하려고는 하겠죠. 근데 결과에 대해서는 아직 알 수는 없지만 그런 어떤 그 주변인들한테 물어봤을 때 대중들이 팬들이 생각하는 아주 엄벌이 내려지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왜냐? 이게 어쨌든 가장 큰 부분은 승부 조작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 승부 조작이라는 것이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음.
진짜 구체적으로 뭐 어느 시점에 뭐 발을 건다든지 아니면 뭐 손을 써서 넘어뜨려라 이런 대화가 오간 것도 아니고 엄밀하게 따지면.
예. 예. 예.
그리고 코치가 브래드버리 하자라는 것은 코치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거기에 심석희 선수는 그냥 응응 뭐 크크크 이런 식으로 화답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심석희가 적극적으로 자, 일단 공식 입장도 나는 그러지 않았다고 밝혔거든요.
예. 예.
근데 어떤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도 그냥 나는 그 내 상급자인 코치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거기에 안 돼요 라고 말을 할 수 없어서 그냥 마지못해 응 응이라고만 한 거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더 이상의 어떤 명확한 증거를 잡아내지 않는다면 뭐 진짜 막말로 다른 종목처럼 뭐 돈이 오갔다거나 뭐 그러한 증거를 잡아내지 않는 이상 이거를 승부조작으로 몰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다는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과거에 이런 유사한 방식으로 심증이 가는 사건이 있었어요.
예. 언급하긴 좀 그렇지만.
네, 네. 업계 몇몇 인물들은 이거 맞다고 보고 있었지만 어쨌든 그런 조사위원회 같은 게 꾸려지고 조사를 들어갔을 때 명확한 물증이 없었다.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유야무야 끝난 사건이 이미 존재를 하거든요.
예.
그 사건을 비춰봤을 때 그 이제 일부 인원들이 하는 얘기는 이 사건 역시 그 승부 조작건에 대해서는 단죄를 내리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모르겠습니다.
음. 음. 네.
실제 또 결과가 나왔을 때는 맞다고 나올 수도 있지만
승부조작 맞다. 업계 관계자들이 봤을 때는 어렵다.
네네 네. 만약에 그렇다고 했을 때 또 이제 외부에서 할 수 있는 말은 아니 그 팀 내 선수들 욕하고 그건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이제 그것도 일부에서는 그 내부 꾼들은 단순히 그런 카카오톡 또는 그런 메신저 대화 내용 가지고 이걸 때리는 게 맞나?
예. 그러니까 개인적인 대화 내용을 그래서
네, 사생활 아닌가. 그래서 그런 의, 그 사생활 가지고 이거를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대회 기간이나 훈련 기간 도중에 무단 외박을 한다든지 술을 한 잔 때린다든지 아니면 뭐 남녀 선수촌을 들락날락 거린다든지 뭐 이런 사건이 아니고서야 어렵지 않을까라는 시각이 존재합니다.
예.
제가 파악한 바로는. 하지만 반전은 있을 수 있다. 어쨌든 조재범 전 코치가 이거를 뭐 언론사라든지 뭐 이런 데 뿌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그 뿌린 자료 전체가 공개된 것이 아니다.
일부만 현재.
이거는 일부다. 그 뭔가 디스패치마저도 <laughs> 공개가 꺼려지는 뭔가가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실제로 디스패치 기사를 살펴보면 그 마지막 부분에 어느 정도 그 담고 있어요.
아.
뉘앙스를.
어.
뭔가 부적절한 관계.
음.
근데 그 부적절한 관계의 수위가 굉장히 높다면, 뭐 예를 들어 대회 도중에 뭔가를 했다거나 아니면 훈련 기간 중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면, 근데 그 앞부분 브래드버리 하자 그 자료 앞부분도 아마 빙상연맹 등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그 앞부분의 내용에 따라서 무거운 징계가 나올 수도 있다.
있지 않나. 그
하지만 요 공개된 부분만 놓고 봤을 때는
좀 어렵다. 그 자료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럼 지금 디스패치, 조재범, 빙상연맹 뭐 등이겠네요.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뭐 썰에 의하면 다른 여타 많은 언론사들에게 이 조재범 전 코치의 자료가 넘어갔다고 해요.
예. 예. 어.
그런데 어떤 보도에 좀 부담이 있어서 다들 좀 쉬쉬하고 있다가 디스패치가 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쉬쉬하고 있다. 터뜨렸다.
이건 뭐 확인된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뭐 조사가 꾸려지고 있고, 예.
아, 그리고 조재범이 왜 굳이 이런 짓을 했나 라는 의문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왜 굳이 뭐 이제 와서,
네, 지금 조재범이 성폭행 관련 뭐 이런 혐의들에 대한 재판이 이심까지 진행된 상황이라고 해요. 그래서 징역 십삼 년을 맞았는데 삼심을 앞두고 몸부림을 치고 있다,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든 십삼 년이면 진짜 적은 기간이 아니잖아요.
그,
이런 해석도 나옵니다. 그냥 본인은 포기했고 어쨌든 상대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나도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입히고 싶다, 뭐 이런 마음이지 않나.
네. 네. 추락시키겠다. 음.
또 뭐 일부에서는 실제로 조재범이 뭔가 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재판 과정에서 그런 내용이 있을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처음에 일 년 육 개월 그냥 폭행건으로 재판이 끝났을 때는 그냥 받아들이려고 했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그런데 거기에 이제 성 관련 사건까지 추가가 되면서 너 죽고 나 죽자 막말로 뭐 그렇게 나가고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예. 음. 지금 성 관련 사건은 재판은 이심까지 끝났기 때문에 뭐 사실상 우리나라 대법원이 하는 일을 봤을 때는 확정이라고 봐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근데 그 확정이 사실상 된 상황에서 이걸 꺼내든 게, 저는 만약에 이런 걸 꺼내들 거면은 차라리 빨리 꺼내들었든가, 이 사람이 잘못했다 안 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어쨌거나 그 한 인간이 중형을 받은 상황에서 뭐든지 다 꺼내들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게 안 됐을 때 에라 모르겠다 자폭 같은 느낌이 좀 더 강하지 않나.
이런 내용들이 조재범 측 변호인 뭐 의견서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라고 하거든요.
예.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런 것을 외부에 유출시켰을 때 문제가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제 조재범 씨도 이 재판 과정 중에서 얻은 자료를 이제 언론이든 뭐 공개적으로 뿌린 것에 대해서 뭔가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거를 감수하더라도 이걸 폭로를 한 것을 봤을 때 자폭 성향 끝이다.
어차피 나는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게 아니냐는 해석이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십만 가자!